자, 우리 킴치즈님과 빠요에님의 삼, 사위전 대결입니다. 삼, 사위전에서 이겨야지 그래도 햄버거 세트라도 하나 얻어가거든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요. 자, 빠요에님 처음으로 가논하는 것 같은데 제가 저분 가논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많이 얻어터지고 계시네요. 아, 킴치즈님 가까이 오지를 못하게 하고 있어. 앞에다가 치코리타 던져놓고 계속 거리 재고 있어가지고 가까이 가질 못합니다. 어? 기분 너무 나쁘죠. 옆으로 돌아가지고 정수리에다가 반갈죽 육십 퍼센트거든요. 지금 저거 반갈죽 한 대 맞아 죽어요. 이제. 아, 저 후딜레이 노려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자, 칠십구 퍼센트. 오, 오버헤드킥 노리나요? 그니까 지금까지 따다다닥 때리는 것보다 돌이 한 대가 더 셉니다. 자, 공중에서 그냥 이 단 옆차기 사커킥으로 날려가지고 죽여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반갈죽 언제 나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 미스매시로 두 번 때려주시고, 미스매시 한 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저게 말이 됩니까? 아, 저거 봐요. 두 번째는 저거 쌓여있어가지고 사십칠 퍼센트가 됐는데 한 대 오십이 퍼센트씩 쌓입니다. 육십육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빠이오님이 상당히 유리하죠. 일단 치코리타가 저 본체이기 때문에 죽여주는 판단 좋습니다. 치코리타 죽었고 바닥에 찍은 다음에 아, 꿀밤 존나 세게 때렸습니다. 정수리에다가. 저도 모르게 존나라는 말이 나왔네요. 너무 아파 보여가지고. 내가 아파, 내가. 렉이 살짝 걸리는데 입장 렉인 거라고 믿습니다. 날려주고, 자, 서로 무겁죠. 저거 뭐야, 로젤리나도 무겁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밑스매시 받고 죽어버렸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가논 졸업 축하드리고요. 로젤리나는 가벼워요. 아, 그렇군. 호프키님 어서오시고. 자, 우리 빠유엔님은 닥터 마리오 출전해주시면 주... 아, 혀가 꼬인다 이제. 닥터 마리오 출전하시면 되겠고, 김치즈님 또 캐릭 바꾸시려면 바꾸시고 안 바꾸시려면 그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로젤리나는 키도 큰데 왜 가볍냐? 피치랑 데이지는 엄청 무거워 보이던데. 우리 정규님 계신가요? 정규님 좀 이따가 일, 이 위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되시면 들어와서 대기해주시기 바랍니다. 정규님. 나무님이랑 정규님이랑 둘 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인데, 제 방송에선 처음 보신 분들인데 바로 그냥 결승전까지 가주셨네요. 아무튼 반갑고요. 오늘 처음 보신 분들 팔로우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자, 빠이오님의 닥터 마리오 vs 김치즈님의 위피 트레이너. 남캐 쓰는 거 처음 봤습니다. 저는 포켓몬 트레이너도 그렇고 위피 트레이너도 그렇고 트레이너들 역캐만 쓰는 거 많이 봤는데 남캐는 처음 봤어요. 오히려 남캐 쓰니까 저 사람 이상해 보여. 아무 이상 없는데. 아, 괜히 점프해서 맞았습니다. 피하려다가 괜히 점프해서 맞았어. 자, 빠이오님 마리오 상당히 아프거든요. 저분 지금 이 갈고 왔어요. 지금 또 임플란트 해야 됩니다. 어그니 다 나갔어요. 빠이오님 특징이 한번 지면은 엄청나게 각성해버리기 때문에. 자, 저 반사하려고 노리고 있지만 괜히 또 점프해가지고 비치 발리볼 한 대 맞았고요. 저 단전 호흡한 거 날리려고 반사하려고 하는데 자, 마음대로 안 되죠. 아, 이럴 때 또 써야 되는데 저럴 때 반사해주시고, 아, 맞게 해버리고. 그래도 맞기도 좋았습니다. 아, 옆 스매시 굉장히 세게 맞았어요. 끝에 거리 잘 재가지고 맞았죠.
자, 먼저 때려주시고, 빠유엔이 지금 또 흥분했어요. 마리오 스매쉬 너무 잘 쓰죠, 진짜로. 저 끝부분에 딱 맞추는 게 예술이에요. 안쪽에 맞는 것보다 끝부분에 맞는 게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았는데 예술입니다. 아, 여기서 반사해주나요? 반사각 잘 안 나오고요. 아, 저것도 괜히 반, 튕겨 내려다가 맞았죠, 저거는. 튕겨 나는 것도 저거 맞거든요, 위피 트레이너가. 자, 내려오면서 한 대 때렸고요. 방금 살짝 렉 걸린 거 보니까 입장 렉인 것 같습니다. 이거 정균이 들어오신 것 같네요. 여기서 아, 반사해보려 했지만 너무 빨리 휘둘렀어요. 시간차 공격 오졌습니다. 저렇게 되면 아, 또 거리, 거리 재는 거 상당합니다. 거리 재는 게 엄청 고였어요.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이분들 VIP 아닌 캐릭터, 평소에 잘 안 맞는 캐릭터라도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커버 가능합니다. 리치 싸움이 진짜 격투 게임의 시작과 끝은 리치라고 제가 배웠거든요. 아, 밑에 안 꽂혔죠? 땅 밟고 있었는데 왜 안, 아, 잼락! 아, 옆, 방금 옆스매시 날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한 번 죽는 것도 괜찮아요. 저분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열심히 단전호흡 해봤지만 일 퍼센트도 안 깎였던 것 같고, 진짜 리치 싸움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제 급해졌어요. 지금 김치즈님 급하거든요. 살짝만 진정해주시고, 우리 빠유님 너무 흥분하셨어. 빠유님도 흥분하시, 흥분을 이기고 진정하면 되겠죠. 아! 너무 흥분했어. 너무 흥분했어. 이렇게 되면 삼 경기 갑니다.
一緒にジャックナイフをしましょう。
어쩔 수 없습니다. 실수도 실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엄청 <laughs> 지금 빡쳐가지고 채팅도 못 치는 거 봐, 저분. <laughs> 빠유님 빡쳐가지고 지금 채팅도 못 치고 있어. <laughs> 정규님은 로젤리나 꺼내시면 되고, 자, 이번에는 닥터 마리오와 로젤리나의 경기, 졸업전이죠, 졸업전. 이번에 이기는 분이 햄버거 세트 가져갑니다. 빠유님 빨리 손 닦으세요. 손에 땀 닦으세요. 손에 땀. 개빡쳤거든요. 아니니니니님 하시는데 본인 실수라서 어쩔 수 없어요. 손에 땀 닦으시고, 자, 이번 경기 두 분 다 양선수 모두 열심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아깝다. 열심히 두들겨 팼는데 아직 몰라요, 그래도. 자, 거리 재는 거 저거 엄청나게 조심해야 돼. 김치즈님 하는 거 보니까 저 치코리타 가지고 거리 재는 걸 엄청 잘하더라고요. 빈틈없이 거리 재고 있더라고요, 발사를. 그런데 그거 아시죠? 저 치코리타 발사하는 것도 반사되는 거 아시죠? 그거 잘 노리면은 그냥 저 불가사리 위에 뾰족한 부분 반사돼가지고 정수리에 딱, 아니 명치에 딱 꽂힌 다음에 날아가 버립니다. 그거 한번 노려주시면 되겠고, 자, 설명하는 동시에 칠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지금 벌써 깎였거든요. 아! 아! 나는 그냥 못 본 걸로 할래요. 이건 그냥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나 지금 무슨 말을 못하겠어. 붕츠붕츠상 확성이다. 그럴 수도 있어요. 자, 혹시 플레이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바로 투표 들어가셔가지고 한 표씩 소중한 한 표 행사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 복귀 방해해주려 했는데 이렇게 뭐하죠? 이거 뭐, 이게 뭔가요 도대체? 김치지님 삼 등 축하드립니다.